자, 그러면 지금 탈락한 사람 누구 누구죠?
네, 은광, 민혁, 현식이죠.
아,
안 봐줘.
셋이서 셋이서
네.
지금 손병호 게임.
셋이서 체육관 하자. 셋.
셋이서 체육관을 하라고.
셋이서 알리바바.
아, 은광이 귀여워.
알리바바. 자, 생각하지 말고.
알리바바.
알리바바.
우리 우리 안
너 안 해도 돼.
근데 알리바바 이거 하는 거지?
알리바바.
시, 시, 시작. 알, 바, 바, 리, 바, 알, 리, 바, 알, 바, 바, 리, 바, 알, 리, 바, 바, 알, 리.
리, 알, 바, 바, 리, 알, 바, <laughs>
Yes! Yes! Yes!
와, 분노 폭발.
아, 근데 저게 저게 분명 생방송으로 나갔던 건데 저 자막은 누가 만든 거죠?
아, 저 자막은 이제 생방하고 네, 바로 현식이 형이 좀 무서워요.
추후에 네, 제작을 한 건가요? 아, 브이앱에서 따로 제작한 자막이라고 합니다.
현식이 탈락해야 또 엠씨를 봐주니까.
네네. 엠씨에 집중하는
귀엽게 재밌게 만들어 주셨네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매끄러운 진행을 위해서?
맞습니다.
아, 역시.
여기 써있어요. 현식 아니, 왜 자연스럽게 탈락해주세요.
아, 내 웃음소리가 이렇게 이래요?
뭐가 진짜고 뭐가 거짓말인지 모르겠어.
한번 웃어주세요.
그러면 바로 이 차 게임 시옷 이음 시옷 이음.
이름. 태안.
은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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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광,
민혁, 민혁. 와, 통과, 통과.
은광, 은광, 은광.
아, 이거 액션 훈민정음이에요?
새야.
아니, 탈락.
아, 왜? 아!
새우, 새우. 창섭, 창섭.
세야.
상위.
아, 탈락.
수영.
아.
아.
어, 수영.
한번 보고
야, 이 정도면 통과지.
아, 수영!
웃긴 거.
아, 이거 웃겨야 되는 건가요? 이거 웃겨야 돼?
아, 둘이 그런 포지션이잖아.
아!
창섭.
이거 어딨어?
상어. 어, 상어. 세다. 은광이 형.
아, 잠시만요.
은광이 형.
정확히 해주세요. 상어, 이게 여기 달렸어요?
상어. 아유,
머리에 달린 거라고요? 이게 상어라고?
여기.
아니, 이미 탈락. 이미 탈락. 이미 탈락. 이미 탈락. 이미 탈락.
은광이, 은광이.
이 닭발은 뭐야?
어, 아니, 뭐야, 뭐야.
숭어!
아.
진짜 저희끼리 잘 노네요, 그쵸?
숭어 이거를.
자, 그러면 둘이 자, 바나나로 하겠습니다. 바나나. 바나나 대결.
바나나. 아, 어려워. 아, 좋아.
바나나.
이런 건 타이밍 싸움이지.
자, 창섭이 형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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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나, 나, 바. 오, 틀렸어.
아닌데?
맞았어, 맞았어.
안 틀렸어.
맞았어, 맞았어.
자, 창섭 탈락.
가는 거야!
근데 여기, 여기서 탈락하는 사람이 제일 억울하게.
다 올라갔어. 다 올라갔어.
아이고야.
네.